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놀러 갑니다. 놀러 가는데 어디로 갈지는 아직 비밀이에요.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오늘도 아침이라 어, 목소리가 좀 낮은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갈게요. 저는 지금 당진 아그로랜드에 도착했습니다. 제가 오픈 시간 맞춰서 왔는데 사람이 많네요. 다들 시간 맞춰서 오셨나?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숨어있네. <laughs> 안내도가. 사람들이 잘 못 찾을 것 같은데. 우와. 소가 있다. 우가네. 제가 예전에 여기 한번 와봤거든요, 친구랑. 근데 그때는 가을, 겨울? 그쯤에 와가지고 진짜 사람도 없었고 거의 허벌판이었어요. 그래서 진짜 춥기만 하고 아무것도 못 보고 갔거든요. 아, 근데 저는 지금 노란 문을 보러 가고 싶은데 알려주셨는데 이거 맞나? 저는 얼른 사진 찍을 거 찍고 가려고요. 사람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아요.
둘러볼 건 다 둘러본 것 같아요. 힘들어 이제. 아, 여기 진짜 사진 찍는 곳이 스팟이 많아요. 엄청 많아. 지금 차에 들어왔고 너무 더워요. 한 시간 돌아다닌 것 같아. 아, 이제는 그 무슨 미술관이었는데 이름이? 거기 갈 거예요. 이제 이동하겠습니다. 여긴 처음 와봐요. 이쁘다. 오. 어... 우와. 엄청 신기하다. 우와. 안녕.
엄청 이쁘다. 이게 얼마나 한 것 같아. 괜찮은 것 같아, 여기. 제가 알기로는 여기가 원래 폐교라고 들었거든요. 학교가. 이 폐교 안에, 안에를 그 미술관으로 만든 거예요. 엄청 이뻐요. 막 가격도 안 비쌌어. 얼마였지? 만 원이 안 됐거든요. 한 번쯤은 와볼 만하다. 엄청 이쁘다. 둘러보고 밥을 먹으러 갈 건데 아직 안 정했어요. 뭐 먹을지 모르겠네. 제가 찾아보긴 했는데 짬뽕 중국집이 많이 나오긴 했거든요. 일단 카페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카페가 있네요. 당기세요. 고양이 있어. 헐, 대박. 안녕. 고양이 옆에서 마실게요. 미안해. 미안해. 방해해서. 미안해. 지금 벌써 대기가 많은 것 같아요. 짬뽕 먹으러 왔거든요. 일단은 대기 번호 찍고 기다릴 수 있으면 기다리고, 아니면 딴 데 가는 건 귀찮으니까 그냥 기다릴게요. 아직 시간 많으니까. 지금 제 앞에 세 팀이 있거든요. 기다릴만 해요. 한 삼십 분 기다릴 것 같은데? 저는 고기 짬뽕으로 시켰어요. 대박. 양이 엄청 많네. 너무 많은데? 원래 탕수육도 먹고 싶었는데 혼자여서 비싸더라고. 음, 해물도 들어있어. 맛있네.
지금 갔다 왔고 맛은, 맛은 그냥 일반 짬뽕 맛이에요. <laughs> 일반 짬뽕 별로 다르게 없어요, 그냥. 응. 근데 양이 엄청 많아요. 진짜. 탕수육까지 시켰으면 진짜 진짜 많이 남았을 것 같아요. 근데 어차피 탕수육은 남으면 싸갈 수가 있긴 하거든요. 음, 당진 왔는데 중국집이 너무 먹고 싶다. 추천합니다. 한번 먹, 먹을만해요. 엄청 배가 고프다, 나는 양을 너무 많이 먹고 싶다 해도 추천합니다. 음. 원래 우렁쌈밥인가? 그것도 유명하대요. 그걸 먹을지 짬뽕 먹을지 고민했다가 그래도 짬뽕이 혼자 먹기에는 좀 부담이 없지 않을까 싶어서 왔는데 좀 이따 저녁은 모르겠네요. 다음 일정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음. 지갑이 없어졌어요. 차에 있어야 되는데. 차에. 아, 다행이다.
아씨, 그거 뛰었더니 힘들어. 밖으로 나왔어요. 밖으로 나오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앞에서 버스킹하고 있어요. 사실 너무 창피해서 좀 가까이 말할게요. 맛있어.
시간이 가는 줄 몰랐다고 다시 사랑하다 말고.
오. 방금 서커스 보고 나왔는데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이, 이게 오프라인으로 현장 예매를 하면은 이만 원인데 네이버 예약으로 하면은 만 팔천 원이거든요. 근데 그 돈값을 했어요. 진짜 최고. 그 뭐지? 배우분들? 서커스단? 저분들의 노력에 비하면은 만 팔천 원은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엄청 어려 보이던데 친구들이 엄청 어리더라고요. 아닌가? 엄청 어려 보였어. 대단한 것 같아. 저 서커스 처음 봤거든요. 재밌네요. 부모님이 좋아하실 것 같아. 지금 공연은 한 시간 십 분 정도 했어요. 진짜 다양하고 진짜 다양해요. 당진 한번 오시면은 한번 보는 거 추천드립니다. 개인적으로 오시면 열한 시, 두 시, 네 시. 네. 이렇게 한, 세 번 하니까 참고해서 오셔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이제 여기 바로 옆에 그 서커스 옆에 그 놀이동산 있더라고요. 그 유명한 그 관람차 있잖아요, 당진에. 일단은 그 근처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출발!
일단은 놀이공원은 좀 이따 오는 걸로 하고. 헉, 너무 귀엽잖아? 안녕. 흑마늘 닭강정 드셔보셨나요? 저는 단양에서 한번 먹어봤거든요. 단양 건 되게 맛있었는데 보여드릴게요. 현미 누룽지래요. 직접 튀긴 거라던데 만들어서. 음. 어, 마늘맛 나, 많이 난다. 맛있다. 누룽지. 아, 그리고 이게 이만 원이에요. 아까 탕수육이 만 팔천 원이었는데. <laughs> 하하. 아, 괜찮아. 저, 아까는 그냥 점심이었으니까. 아니지. 아까 탕수육을 먹고 남기고 저녁을 먹었으면 됐나? 맛있으면 됐죠. 맛있다. 바로 튀겨주셨거든요? 역시 차에서 먹는 게 편하다. 앞에 그 자이로드롭 놀이공원 그거 있거든요, 기구? 응. 앞에 그 손님들 표정이 다 보여. 그 두려움에 찬 눈빛들. <laughs> 그분들도 제가 이렇게 먹는 게 보이겠죠? <laughs> 아니, 마늘 맛이 너무 나서 입에서 냄새 날 것 같아. 마늘 냄새. 단양에도 흑마늘 닭강정을 팔아요. 단양 진짜 추천합니다. 거의 도담삼봉이었나? 도담삼봉이라고 있거든요, 단양에. 거기 저녁에 가세요. 진짜 대박 이뻐요. 진짜로. 진짜 이뻐요, 거기. 제가 진짜 반한 곳이에요. 저녁에 진짜 거의 강이 있는데 조명 때문에 조명을 이렇게 쏴줘요, 도담삼봉에. 그러면은 그 강에 도담삼봉이 이렇게 비춰지는데 그게 진짜 너무 이뻐요. 정말 잊을 수가 없네.
근데 살이 보니까 다 닭다리살 같은데? 닭가슴살은 없는 거죠. 살이 부드러워. 부, 부드러운 살 쓰나 봐요. 자, 이제 사진 다 찍고 집에 갑니다. 비가 갑자기 와가지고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빨리. 사진 찍다가 비 와가지고. 그러면은 전 이만 가겠습니다. 안녕.